킹제임스 성경은 성경의 영어 번역본 중 하나이며 제임스 1세의 명으로 편찬되었다. 킹제임스 성경은 영어권에서 가장 많이 읽혔고 가장 널리 알려진 성경이다. 킹제임스 성경은 오늘날에도 많은 영어권 개신교 신자들, 특히 미국에서 많이 사용하는 성경 번역본이다. 영어 문화권에서 매우 중요한 책을 꼽으라면 반드시 들어가는 중요한 서적이다. 영어권 세계 형성의 원동력 중 하나이다. 킹제임스 성경은 윌리엄 틴데일이 성경을 번역하다 화형을 당한 이후 영국의 제임스 1세가 그의 유업을 이어받아 자신이 임명한 학자들에게 지시해 에라스무스의 그리스어 공인 본문을 기반으로 번역하고 출판된 성경이다. 이 성경은 제임스 1세가 임명한 당대 최고의 학자 47명이 1604년부터 세 곳에서 6개 집단으로 나뉘어 작업한 끝에 탄생했다. 번역에는 히브리어, 아람에어, 그리스어로 된 성경 원본이 사용됐지만 학자들은 라틴어 불가타 혹은 벌게이트 성경과 기존의 영어, 스페인어, 프랑스어, 이탈리아어, 독일어 성경들도 참조했다. 종교개혁의 여파 가운데 국왕의 명령으로 당시에 존재했던 사본들과 번역본들을 수집하여 비교 및 수정하고 번역하여 편찬한 것이다. 1604년 청교도인 존 레이놀즈가 왕에게 모든 교파가 보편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역본을 번역하자고 제안을 하였고 제임스 1세는 이를 흔쾌히 수락하였다. 그리하여 청교도 측과 성공회 측 모두 연합해서 번역을 주도하게 하였다. 국왕이 제작을 지원해 제작이 원활하게 진행된 관계로 킹제임스 성경은 보급이 원활했고 나중에 대영 제국이 전 세계 곳곳에 식민지를 두면서 같은 경로로 킹제임스 성경까지 동일하게 널리 퍼졌다. 그러다 보니 영어권 개신교 신자들에게 널리 퍼졌고 영어로 번역된 성경 중 가장 성공한 번역본이 되었다. 당시엔 군주제에 관한 성경 해석의 문제가 청교도와 성공회 사이에서 일어나 영국 사회를 어지럽게 하였는데 킹제임스 성경은 당시 성공회 주류와 비주류인 청교도 사이의 갈등을 봉합했다. 또 엘리트 귀족 계층과 민중을 모두 만족하게 한 성공적인 텍스트다. 1911년에 출간된 킹제임스 역본은 개신교와 문학계의 고전이 되었다. 그러나 이 성경이 고전으로 완전히 인정받고 영어권의 언어 인프라를 형성하는 데는 약 80년이 소요되었다.
킹제임스 성경이 영어에 끼친 영향은 절대적이었다. 대중들의 일상 영어 속으로 킹제임스 성경의 표현이 침투해 들어갔기에 영어권 대중의 언어와 문화를 형성하는 데 매우 큰 영향을 끼쳤다. 흡사 영어를 사용하는 사람들이 모두 공유하는 일종의 DNA처럼 영어권 세계의 공통 규범이 되었다. 1900년대에 이르러 킹제임스 성경은 영어권 개신교계의 고전으로서 자리를 확고히 굳혔다. 북아메리카의 몇몇 개신교 그룹은 킹제임스 성경을 영어 성경의 결정판으로 여겨 다른 역본을 허용하지 않았다. 킹제임스 성경의 본문이 셰익스피어의 작품처럼 고전으로서 위엄과 신성함을 갖추었기 때문에 본문을 개정할 수 없다고 느끼는 사람들이 많았던 것이다. 오늘날에도 킹제임스 성경의 위상은 매우 높다. 킹제임스 성경 이후에도 NIV, NRSV, NAB, NLT, ESV 등 많은 성경 번역본이 나왔지만 킹제임스 성경의 위상을 대체하지는 못했다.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킹제임스 성경 특유의 문체를 좋아한다는 뜻이기도 하다. 킹제임스 성경은 셰익스피어의 희곡들과 함께 영어를 오늘날 전 세계적인 공용 언어의 반열에 올려놓은 1등 공신이다. 킹제임스 성경은 영국 역사에 두 가지 큰 의미가 있는데, 하나는 교회가 아니라 왕의 명령으로 찍어낸 성경이고, 또 하나는 본격 인쇄기로 대량 생산하여 온 국민에게 보급하는 데 성공한 영어 성경이라는 점에서 구텐베르크의 인쇄 혁명을 잇는 측면도 있다. 다시 말해 종교적으로 또 기술적으로 영국의 우수성을 전체 유럽 세상에 드러내게 된 것이다. 보통 이 두 가지를 제임스 1세의 최대 업적으로 꼽고 있다. 이 오래된 역본이 역사적, 문학적 측면에서는 아직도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 문체가 아름답고 구어적 표현이 살아있는 반면 문법은 최대한 고풍스러운 고어를 사용했다. 이미 1600년대만 해도 you라는 표현이 thou를 대체한 상황이었으나 you가 단수와 복수를 구분하지 못하기 때문에 킹 제임스 성경은 thou와 ye를 사용하여 단수와 복수를 구분하였다. 이것은 결코 고어와 현대어의 차이가 아니며 히브리어와 그리스어의 단수와 복수를 구분하기 위한 필수적인 선택이었다. 비교적 구절이 짧은 것도 특징이다. 가장 널리 퍼지고 오래됐기에 여러 문학작품이나 성가, 에이브러햄 링컨의 게티즈버그 연설 등 각종 역사적 연설에서 성경 구절을 인용할 일이 있으면 모두 킹 제임스 성경을 기준으로 사용했고, 그 때문에 영어권에서는 가장 익숙하고 인기가 많다.
킹 제임스 성경은 영미 패권의 언어 인프라를 구축한 책이다. 사실상 현대 영어 자체가 윌리엄 셰익스피어와 킹 제임스 성경의 기틀 위에서 풍성해진 것도 분명한 사실이다. 현대 영어의 상당수 숙어들이 킹 제임스 성경과 셰익스피어의 문학에서 파생되었다. 마태복음 7장에 나오는 예수님의 말씀, 즉 돼지에게 진주를 주지 말라는 것, 다시 말해 돼지 목에 진주 목걸이가 대표적이다. 셰익스피어가 킹 제임스 성경 편찬에 참여했다는 설도 있다. 제임스 1세가 셰익스피어의 극장을 왕실 차원에서 밀어주는 등 인연이 꽤 있었고, 킹 제임스 성경의 발간 시기가 셰익스피어 사망 5년 전인 점을 감안할 때 시간적으로도 가능성이 있기 때문이다. 킹 제임스 성경은 영어의 발전과 확산에도 엄청난 영향을 끼쳤다. 당대 최고의 학자들이 번역에 참여했고 읽기에도 듣기에도 편한 성경을 만들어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다. 대다수가 문맹이었던 당시 사람들은 누군가 읽어주는 킹 제임스 성경을 듣고 성경 구절을 외우며 글쓰기를 배웠다. 영어 철자와 문법의 표준화에 기여한 킹 제임스 성경은 대영 제국이 세계 최강대국이 되는 과정에서 영어가 세계어로 부상하는 데도 한몫했다. 킹 제임스 성경은 영어가 아직 라틴어나 프랑스어에 비해 열등하다고 영국인 스스로 인정하던 시대에 탄생했다. 킹 제임스 성경은 셰익스피어의 희곡과 더불어 영어의 수준을 격상시켰다. 킹 제임스 성경 출간 5년 후 사망한 셰익스피어가 킹 제임스 성경 출간 작업에 참여했다는 신화는 이런 배경에서 나왔다. 킹 제임스 성경은 영국인들에게 언어적 종교적 자신감을 부여했다. 개신교 영문시의 걸작인 실낙원을 쓴 존 밀턴은 킹 제임스 성경의 영향으로 하나님이 영어로 인간에게 말한다고 굳게 믿었다. 학계에서는 오늘날 영어에 미친 영향이 셰익스피어보다 킹 제임스 성경이 더 크다는 의견도 있다. 영국의 언어학자인 데이비드 크리스털은 킹 제임스 성경이 현대 영어에 미친 영향을 다루기 위해 저술한 책에서 셰익스피어 작품에서 현대 영어의 관용구가 100개 정도 사용되었지만 킹 제임스 성경은 257개 되는 구절이 현대 영어의 관용구로 쓰이고 있다 라고 말했다. 저술가 스티븐 톰킨스는 400년 전에 발간된 킹 제임스 성경의 영향은 지금도 영국인이 말하고 쓰는 방식에 나타나고 있다 라고 말했다. 영국인들은 세계 어디를 가든지 킹 제임스 성경을 가져갔고 미국에서 최초로 인쇄된 영어 성경도 킹 제임스 성경이었고 킹 제임스 성경에 나오는 단어들은 미국의 정치 연설과 수많은 문학 작품에서 인용되었다.
처음에 킹 제임스 성경은 문학적인 창조를 추구한 것은 아니었고 성공회와 커져가는 청교도 운동 사이에서 정치적이고 신학적인 타협의 산물로서 탄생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의 이런 일들 속에서 섭리로 일하시면서 세상 모든 사람들의 공통어가 될 영어로 번역된 순수한 성경을 주시기로 계획하였다. 제임스 1세가 특별히 신경을 썼던 부분은 의사 전달의 명확성과 편기함 등이었다. 이를 위해 번역자들은 고대 히브리어와 그리스어, 아람어 등에 근거해 이를 발음하기 쉽게 활음조와 음악성에 신경을 쓰면서 영어 표현으로 번역했다. 번역자들은 몇 번이고 다듬은 끝에 성경 구절 속에서 영문시의 운율법을 최대한 살림으로써 리듬감 있는 운율이 담긴 최고의 문학적 성경을 번역해냈다. 킹 제임스 성경에 등장하기 시작한 표현들은 현재 영어의 속담이나 관용어로 자주 쓰이고 있다. 현대인들이 흔히 사용하는 관용어의 상당수는 이 성경에 근거를 두고 있다. 이 성경은 당시의 구어를 반영하면서도 비교적 고전적인 문법을 사용했다. 한 참조 문헌은 킹 제임스 성경 번역자들이 현대식 구어는 쉽게 구식이 돼버린다고 생각해 고전적이고 함축적인 어휘들을 많이 썼다고 소개했다. 반종교 운동으로 유명한 생물학자 리처드 도킨스는 나는 종교에 대하여 교육하는 것에 대해서는 반대하지 않는다고 하면서 나도 영어 원어민으로서 킹 제임스 성경 없이 영문학을 논할 수 없다고 생각한다는 견해를 밝혔다. 도킨스는 영어가 모국어인데도 킹 제임스 성경을 단 한 자도 읽지 않은 사람은 야만인에 가깝다 라고 말하기도 했다. 또 도킨스는 왜 우리 아이들이 킹 제임스 성경을 읽기를 원하는가 라는 칼럼을 쓰기도 했고 킹 제임스 성경을 문학의 위대한 작품이라고 평했다. 또한 반종교 운동으로 유명한 언론인 크리스토퍼 히친스는 완벽한 번역이라고 평가했다. 20세기 가장 영향력 있는 문학평론가 해럴드 블룸도 이 성경의 문학적 성취를 극찬했으며 자신이 만든 서구 문학 걸작 목록에 포함시켰다. 근본주의 풍토가 강한 미국 남부에서는 킹 제임스 성경의 홍수 속에서 성장한다는 얘기가 과언이 아닐 정도이다. 영어권의 대표적인 고전 성경으로 꼽히는 역본이라 각종 의전 행사에서 성경 구절을 인용할 때 주로 킹 제임스 성경을 따른다.
영미권에서는 문화적 전통이 있는 역본이라 미디어 등에서 성경 구절을 인용할 때, 특히 고풍스러워 보이려고 할 때 킹 제임스 성경을 따르는 경우가 흔하다. 세속의 영어 사전에서 성경 구절을 인용할 때 이 킹 제임스 성경에서 따오는 경우가 많다. 킹 제임스 성경이 지금도 여전히 큰 인기를 얻고 개신교에서 사용되고 있고 미국에서 가장 많이 읽는 성경 번역본이다. 최근 개신교가 크게 융성하고 있는 아프리카에서 킹 제임스 성경을 많이 사용하면서 인지도가 더 상승하고 있다. 2014년에 미국에서 이루어진 한 조사는 미국인 신자 중 55%가 킹 제임스 성경을 사용했다고 보고했다. NIV가 19%로 그 뒤를 이었으며 다른 버전은 10% 미만이었다. 킹 제임스 성경은 2017년 미국에서 조사한 성경 선호도 조사에서도 1위를 차지했다. 충남 서천에 있는 한국 최초 성경 전래지 박물관에 따르면 킹 제임스 성경은 한반도에 최초로 전래된 개신교 성경이라고 한다. 또 킹 제임스 성경은 1885년 조선 땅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가져온 아펜젤러와 언더우드 선교사가 가져온 성경이다. 옥스퍼드 영어 사전과 롱맨 영어 사전에서는 성경 구절을 이 킹 제임스 성경에서 따온다. 국내의 여러 영한 사전에서도 성경 구절을 이 성경에서 따오는 경우가 많다. 소설 해리포터에 인용된 성경 구절도 킹 제임스 성경이 기준이다. 한국에서는 대표적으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출판사가 영어 킹 제임스 성경을 번역하여 우리말 킹제임스 흠정역 성경이라는 이름으로 출간하였다. 여기서 흠정이라는 말은 왕이 제정했다는 의미이다. 성경 번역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번역의 대본이다. 우리말 킹제임스 흠정역 성경은 에라스무스의 그리스어 다수 사본, 즉 공인 본문에서 나온 영어 킹제임스 성경을 번역의 대본으로 삼고 단수, 복수 등을 구분하기 위해 히브리어와 그리스어 원어 성경을 참조해서 번역된 성경이다. 또한 성경 번역에서 중요한 요소 중 하나는 성경을 번역하는 시대의 보통 사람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말로 번역하는 것이다. 우리말 킹제임스 흠정역 성경은 21세기 대한민국의 중고등학교 학생들이 국어 시간에 배우는 우리말 문법과 용례를 기준으로 번역하였다. 번역자는 맞춤법 연구를 위해 적어도 1000번 이상 국립국어연구원에 질문하여 정확히 문법에 맞게 번역하려 하였고 국내와 미국의 수많은 사람들의 교정 의견을 들었다. 또한 성경을 성경으로 풀기 위해서는 성경의 단어들을 동일하게 번역해야 한다.
우리말 킹제임스 흠정역 성경은 이런 원칙을 준수하여 번역되었다. 우리말 킹제임스 흠정역 성경은 30년에 걸쳐 이런 형태의 번역과 교정 작업을 거쳤으며 2021년에는 킹제임스 흠정역 Majesty Edition을 출간하였다. 킹제임스 흠정역 성경은 현재 생명의 말씀세서 전국으로 보급하고 있고 한영대역 성경, 스터디 성경, 큰 글자 성경, 작은 성경, 그리고 강대상 성경인 그랜드 바이블이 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24장 35절에서 하늘과 땅은 없어지겠으나 내 말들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라고 선포하시면서 성경 말씀들을 친히 보존해 주시겠다고 말씀하셨다. 성경 신자들은 1647년에 제정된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 1조 성경편의 10개 항 전체와 특별히 8항에 따라 하나님께서 원어 성경 기록들을 영감으로 주시고 사상 유례 없는 보호와 섭리로 순수하게 보존하셨음을 믿으며 또한 하나님께서 받으실 수 있도록 바르게 예배드리기 위해 정확하게 원어 성경 기록들을 번역해야 한다고 믿는다. 성경 신자들은 영어 킹제임스 성경이 직접 하나님의 영감을 받아 원어를 교정할 수 있다는 이단 교리, 즉 킹제임스 성경의 이중 영감설을 믿지 않는다. 하나님의 영감은 자필 원본에만 주어졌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원본에서 나온 사본들을 순수하게 보존해 주셔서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모든 단어들이 우리 손에 있다. 이것이 바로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이 말하는 바이다. 성경 신자들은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에 따라 1981년 5월 2일 출간된 이래로 400년 이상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인쇄되고 가장 널리 보급되었으며 침례교회를 비롯하여 대다수 프로테스탄트 교회들의 신앙 고백의 근간이 된 영어 킹제임스 성경이 영어 세상의 대중이 사용하는 통속적인 언어로 순수하게 번역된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믿는다. 또한 성경 신자들은 우리말로 번역된 킹제임스 흠정역 성경이 그 영어 성경을 신실하게 우리말로 번역한 성경으로서 하나님께 바르게 예배하는데 충분한 성경이라고 믿는다. 성경을 변개하는 일은 하나님의 저주를 받을 무서운 일이다. 성경을 마무리하시면서 하나님께서는 요한계시록 22장 18절과 19절에 다음과 같이 무서운 경고를 주셨다.
내가 이 책의 대언의 말씀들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증언하노니 만일 어떤 사람이 이것들에다 더하면 하나님께서 이 책에 기록된 재앙들을 그에게 더하실 것이요, 만일 어떤 사람이 이 대언의 책의 말씀들에서 빼면 하나님께서 생명책과 거룩한 도시와 이 책에 기록된 것들로부터 그의 부분을 빼시리라. 하나님의 순수한 말씀들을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창조자 하나님 아버지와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위로자 성령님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하늘의 모든 영적인 복을 충만히 주시리라 믿는다.